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에 100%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아래 빠르게 성장 중인 상한가랠리 벌써 구독자 현재 7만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구독자 정확하게 보면은 지금 현재 68,800분께서 구독 버튼을 눌러주고 계신데요. 항상 감사하다는 설명 드리고요. 감사한 마음을 되돌려드리고자 다양한 무료 자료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자료집은 AI 반도체, AI 챗봇, AI 로봇 2000 자료집입니다. 즉 2024년도를 주도하는 자료집인데요. 해당 자료집들이 특징이 뭐냐면 매출 실적이 증가할 만한, 즉 어닝 서프라이즈 기업들만 싹 다 모아놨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 기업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하게 기대감에 주가가 상승했다가도 기대감만큼 증명해내지 못하면, 돈을 벌지 못하면 주가는 다시 바닥을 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돈을 버는 기업들은 적당한 조정을 받고 추가적인 상승을 보인 특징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도 단순하게 기대감에 잠깐 올라갔다 끝나는 종목이 아니라 실질 수혜주를 잡아야 될 필요가 있다는 설명을 드려요. 그래야 안전하고 조금 더 명확한 종목을 잡아서 수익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준비한 자료집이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영상 마지막에 무료 자료집 얻어갈 수 있는 방법까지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로 바로 가봐야겠죠. 자, 오늘의 주제는 무엇이냐? 한미반도체 말고 반토막난 AI 반도체 대장, '이기업 세계 1위 됩니다라는 주제로 오늘의 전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최근 들어서 한미반도체를 주도해서 사실 AI 반도체 시장이 다시 한번 훈풍이 돌고 있어요. 미국의 반도체 보조금이 지급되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서 미국에서도 마이크론이죠. 한미반도체 장비를 구매한다라는 소식에 관련된 주가가 신고가를 치고 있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AI 반도체 시장의 주가가 굉장히 훈풍이 돌고 있습니다. 한미반도체 정말 대단한 종목이고 감사한 종목입니다. 이로 인해서 또 우리가 수익 볼 수 있을 만한 종목은 어떤 종목이 있는지 제가 오늘 공개해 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종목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의 내용은요. 일단 HBM의 흐름을 총정리할 거예요. 사실 HBM의 핵심이기 때문에 이 총정리를 할 거고요. 그리고 삼성이 나아가야 할 길, 삼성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최근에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관련된 종목들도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를 여러분께 해드릴 거예요. 현실적으로 삼성이 정말 나아가려고 하는 길은 무엇인가, 그들 속에서 수혜를 볼 수 있을 만한 종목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엔비디아의 추론 속도 30배 빨라진 블랙웰이라는 게 공개됐습니다. 이게 뭐 GPU랑 딱히 다르잖아요. 여기 보시면 GPU가 탑재된 반도체 패키징인데요. 패키징이라 그 상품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엔비디아 추론 속도 30 빨라진 공개, AI 혁명 가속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전작 H100 호퍼 대비해서 AI 학습은 최대 5배, 전력대 상승비는 25배 개선돼서 지금 이제 일반 인공지능 AGI의 도래를 더욱 앞당기겠다는 각오를 내놓고 있습니다. 블랙웰은 기본 칩셋인 B100 기준 2개 그래픽 처리 장치 GPU를 하나로 합친 구조로 총 2080억 개의 트랜지스터가 집약된 역대 최고 GPU 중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지금까지는 최고고요. 앞으로 또 갱신하겠죠. 10조 단위로 지금 이제 파라미터 AI 연산 단위의 AI 개발 시대를 열겠다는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고스펙의 지금 이제 제품을 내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지금 이제 성능 대비해서는 뭐 증가 괜찮아졌다. 뭐 전력 요즘에 이제 뭐 엔비디아의 GPU가 전력 소비가 너무 많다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그것을 의식한 발언도 하게 되면서 확실히 개선된 정말 사람들의 이제 놀라움을 자아낼 수 있을 만한 AI 반도체 칩을 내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굉장히 긍정적인 지금 현재 AI 반도체 칩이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사람들이 주목을 했어요. 굉장히 호평도 굉장히 많았어요. 엔비디아 신형 AI 칩 예상보다 저렴하다. 심지어 마진보단 점유율을 택했다라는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진짜 팔기보다는 지금 현재 적당한 가격에 지금 이미 80% 이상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 이렇게 합리적인 성능의 합리적인 가격에 제품을 내놓으니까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좋다, 굉장히 나도 사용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반도체 산업에 굉장히 큰 변화를 가져왔는데요. 일단 앞서 말씀드렸듯이 블랙웰은요, 가장 하이엔드입니다. 가장 좋은 성능을 만들어내는 반도체이기 때문에 바로 이 반도체에는 당연히 최신 성능을 낼 수 있는 HBM이 들어가야겠죠. 차세대 AI 반도체 블랙웰 등장에 반도체 업계 술렁, HBM 사업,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경쟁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데, 특히나 HBM3, 지금 현재 많이 사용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새롭게 지금 현재 3월 달부터 SK하이닉스가 양산한다고 한 HBM3E, 3E가 버전이 더 높은 겁니다. 당연히 성능도 좋겠죠. 지금 이제 고사양 반도체로 변화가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025년부터 HBM3E의 양산 비중이 HBM3를 넘어설 듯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버전이 빨리빨리 바뀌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무언가 새롭게 탄생하는 순간에는 바뀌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이 과거에는 뭐 거의 1년도 안 돼서 신작이 계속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죠? 막 6개월, 뭐 8개월, 10개월 만에 새로운 스마트폰이 새로운 기능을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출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이 HBM, AI 반도체 시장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HBM3가 양산되고 생산되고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는데 HBM3E로 바로 넘어가려는 흐름이 나온 거죠. 실제 이 흐름은 굉장히 급격한데요. 올해는 HBM3 버전이 지금 현재 70% 비중을 차지하고 HBM3E라는 게 30% 비중을 차지했다면 내년 정도로 가면 지금 이제 거의 뒤집힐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HBM3 3가 30%, HBM3E가 70% 비중으로 늘어나는 완벽하게 빠르게 변하는 현재 시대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런 와중에 삼성전자도 지금 현재 SK하이닉스보다 부족한 기술력으로 지금 굉장히 부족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서 어떻게든 지금 엔비디아의 HBM을 공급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나온 기사를 보시면 삼성이 이렇게 전략을 취했습니다. 삼성전자 엔비디아의 HBM3 공급을 포기하고 전 버전을 그냥 포기하고 HBM3E, 3E를 지금 HBM3E를 올인하겠다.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현상이 지속되다 보니까 내년에는 HBM3E의 공급량이 늘어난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보시다시피 자연스럽게 HBM3E에 올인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HBM 공급 전략에서 보면 다른 고객사의 HBM2E를 공급을 늘려 엔비디아 하향 HBM3에서 겪은 실패를 최대한 만회하겠다라는 전략도 나와주고 있어요. 이게 근데 사실 근데 이 기사를 보면서 좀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저는 이제 이 내용을 보면서 삼성전자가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급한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걸 보면서 언론 플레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사실 뭐 많은 차이가 있겠지만 다양한 차이가 있겠지만 HBM 버전이 올라갈수록 HBM 2에서 HBM3로 넘어간 거, HBM3에서 HBM3E로 넘어간 거잖아요. 그죠? 이게 한 단계 한 단계 level up 하면 level up 할수록 특징이 뭐냐면요. 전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가장 대표적인 특징은 데이터 전송 통로가 많아집니다. 즉 TSV 작업이 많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HBM은 이렇게 얇은, 이게 뭐 지금 화면상으로 이렇게 나와 있지만 굉장히 얇습니다. 나노 반도체로 만들었기 때문에 좀 종이보다 얇아가지고 이렇게 흐물흐물 거린다라는 단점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얇습니다. 이런 램, 지금 이제 반도체를요, 이렇게 수직으로 쌓아 올리는 작업을 하는데요. 이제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구멍 통로가 지금 해당 화면에는 한 4개 정도 뚫려 있는 것으로 보일 수 있죠. 이렇게 통로가 뚫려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 구멍이 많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구멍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직접적으로 이 반도체 그 데이터 전송 속도가 증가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성능이 향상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구멍을 얼마나 많이 뚫느냐가 관건이거든요. 얼마나 많이 뚫고 많이 뚫은 것을 얼마나 잘 연결하느냐가 관건인데요. 사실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가 그 HBM3E에 집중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말도 안 된다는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이 구멍을 뚫는 게 끝이 아니거든요. 구멍을 뚫고 TC bonding 작업을 거쳐야 됩니다. 본딩 작업을 거쳐야 된다는 건 뭐냐면 중간에 보시면 뚫어놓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 HBM 하나하나를 중간에 연결하는 거 있죠. 이게 범프거든요. 중간중간 중간중간에 이렇게 각자 구멍마다 연결해주는 작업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연결해주는 작업에 TC bonding이 최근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뭐 하이브리드 본딩을 넘어간다고 하지만 지금 당장에는 TC 본딩이 가장 대세입니다. TC 본딩을 해야 되는데 아직 삼성전자는 TC 본딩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구멍을 더 많이 뚫어 놓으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통로를 더 넓히면 뭐합니까? 더 효율적으로 만들면 뭐합니까? 그것을 연결하는 작업에서 수율이 나오지 않으면, 기술력이 없으면, 이 장비를 구하지 못하면 사실상 버전이 올라간들 수율이라고 하죠. 완성품의 비중이 올라가지 않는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가장 원하는 SK하이닉스를 뛰어넘는 방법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솔직히 전 이건 자존심을 부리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저는 해당 기사를 보면서 말 그대로 그냥 그 언론 플레이 하는 거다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차라리 마이크론, 미국의 마이크론은 한미반도체에게 HBM용 TC 본더를 공급받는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차라리 이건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삼성전자는 사실 HBM3E는 그냥 표면적으로 그냥 자존심 부리기에 지나지 않다, 언론 플레이 지나지 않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럼 삼성전자는 뭘 하고 있느냐? 삼성전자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성은 따로 있어요. 방향성이 애초에 달라요, 여러분들. 물론 HBM 분야에서도 1위를 하면 물론 좋겠지만 그걸 안 된다는 걸 현실적으로 기술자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 방식을 취하고 있냐? 효율성, 맞춤형 반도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무슨 소리냐면 AI 반도체의 사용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학습을 시키는 게 있고요. 추론을 하는 게 있습니다. 추론한다는 건 만들어져 있는 서비스, 그러니까 학습을 하는 건 서비스를 이제 그 지금 이제 대규모 언어 모델을 만드는 거고요. 뭐 GPT, 챗GPT 같은 걸 만드는 거고요. 챗GPT가 만들어 놓으면 이 만들어 놓은 챗GPT를 사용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 사용하고는데 많은 지금 현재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사용하고 유지 보수하는 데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추론을 하는 서비스를 유지하는 용도가 있습니다. 모두 다 최근에는 이 엔비디아의 GPU가 많이 사용됐었는데요. 그런데 엔비디아의 장점이 뭐라고 했죠? GPU는 범용이다. 범용이라는 건 무슨 소리냐면 말 그대로 어디든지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있겠지만 사실 이걸 위해 만들어진 건 아니라는 거예요. 즉 학습만을 위해 만들어진 게 아니고 뭐 추론, 서비스 유지만을 위해 만들어진 게 아니다 보니까 사실 지금 현재 특히나 학습 분야에서는 독보적일지 몰라도 추론 분야, 서비스 유지 분야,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반도체 장비에 비해서는 가격이 너무나도 비싸고 이 전기를 너무나 많이 먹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시장에서는 어떤 걸 주목하고 있냐면 이 추론하는 AI 반도체 그리고 학습하는 AI 반도체를 GPU를 우리가 이길 수는 없다. 하지만 적어도 맞춤형 반도체로 저전력 설계를 통해서 비슷한 성능을 내고 저전력 설계를 통해서 값싸게 만들 수도 있겠죠. 그래서 값싸기도 하고 전력도 많이 덜 들어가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맞춤형으로 만들게 되면서 지금 시장에서 지금 굉장히 비싸가지고 GPU를 확보하지 못하는 기업들 혹은 내가 너무 많은 비용을 들이지 않고 적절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은 기업들의 지금 현재 뭐라고 해야 될까요? 기업들한테 이제 맞춤형 전략을 좀 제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삼성이 가고자 하는 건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설명드린 바 있었죠. AGI용 칩 연구소를 설립했다. 지금 현재 보이시죠? AGI용 칩 연구소를 설립해가지고 학습에 지금 현재 딱 포커스를 맞는 지금 현재 반도체를 열심히 연구도 하고요. 이런 학습을 통해서 만들어진 다양한 기술력을 통해서 새로운 반도체도 이런 맞춤형 반도체도 설계하는 구조를 만든다라고 설명드렸죠. 그래서 삼성의 AGI용 반도체 칩은 학습용 반도체 칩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최근에 발표한 마하1이라는 반도체는 지금 현재 추론하는 지금 데이터 센터에 드러나는 서비스 유지를 위한 반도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삼성전자가 깜짝 발표한 AI 칩 마하1 정체는 보시면 AGI 컴퓨팅 랩의 설립 이유에 대해서 지금 이걸 설립한 이유는 맞춤형 반도체를 만들기 위함이라고 앞서서 계속해서 설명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 AGI의 엄청난 처리 수요를 충족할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유형의 반도체를 만들기 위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마하1은 AGI 컴퓨팅 랩에서 개발하는 칩 중 가장 처음 공개된 제품인데요. 지금 현재 FPGA는 칩 내부의 하드웨어를 목적에 따라서 프로그래밍할 수 있어서 유연성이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게 뭐 복잡하게 설명이 되어 있지만 결국 마하1이라는 것은 학습이 아니라 학습용이 아니라 완벽하게 추론용으로 지금 현재 만들어진 반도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 솔직히 말해서 AGI가 사실 학습용으로도 꽤 많이 준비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사실 학습용으로 매력도는 떨어진다고 봐요. GPT 지금 GPU, 엔비디아의 GPU에 비해서 사실 성능이 떨어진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학습 분야에서만큼은 저는 사실 좀 어느 정도 시장을 뒤집기가 어렵다고 보고 있는데요. 근데 적어도 추론만큼은 저는 정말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어제 여러분들께 영상에 추천드린 종목들도 나쁘지 않지만 오늘 공개해드린 종목이 조금 더 현실적이고 실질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이 나오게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네이버하고 협업하면서 이미 AI 가속기 1조 원 공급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보시다시피 삼성전자가 자체 개발 중인 인공지능 가속기 마하 1이 20만 개를 연말까지 지금 이제 네이버에 납품한다는 뉴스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마하 1을 AI 추론 용 서비스에 투입해서 지금 현재 서비스 유지 보수하는 거죠. 엔비디아의 가속기를 대체할 계획입니다. 엔비디아 제품보다 데이터 막힘 현상이 적고 전력 효율이 높은 게 강점입니다. 왜 그럴까요? 당연하죠, 여러분들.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맞춤형으로 만들었으니까. 이거 하려고 만들어진 거니까. 가격도 엔비디아 제품의 10분의 1 수준이라고 합니다. 대박이죠, 여러분들. 제 엔비디아의 반도체 칩이 거의 부르는 게 값입니다, 여러분들. 시장에서 5천만 원, 6천만 원, 7천만 원 얘기하고 있는데 그냥 부르는 게 값입니다. 돈 더 달라고 하면 다 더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완전 대기업들 아니면 GPU를 확보하기도 어렵거든요, 엔비디아한테. 살 수도 없기 때문에 이런 방식이 최근에 많이 도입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결국에는 이 추론 학습 분야에 대해서는 결국에는 저는 엔비디아가 아직까지는 유세하지 않을까 싶고요. 하이 스펙을 계속 내놓으니까요. 사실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 학습을 하는 건 사실 이걸 효율까지는 생각하지 않아도 문제 없습니다. 근데 정말 효율을 생각해야 되는 건 이 소비자들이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거든요. 이런 분야에서 아마 가성비를 내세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전력이 먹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가장 대표적인 종목은 가온칩스라는 기업인데요. 근데 가온칩스 AGI 칩 비밀병기 핵심 파트너로 부각을 받으면서 주목을 받았는데 주가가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더 싼, 저렴한데 주목받는 기업을 하나 가져왔어요. 바로 링크제네시스라는 기업입니다. 링크제네시스라는 기업은 뭐 하는 기업이냐면 반도체 장비들을 지금 현재 그 반도체 장비들이 각각 다른 회사에서 들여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이걸 하나의 시스템을 통합해서 기계적으로 문제없이 돌아갈 수 있도록 지금 현재 서비스를 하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링크제네시스는 국내 유일 반도체 디스플레이 장비 SECS를 표준 통신 프로토콜 지금 현재 솔루션 공급사로 삼성전자와 현대차 등이 주요 고객사입니다. 지금 이제 해당 서비스는 뭐냐? 반도체 장비 간 통신을 표준으로 반도체 제조 공정의 필수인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통신은 표준입니다. 이 표준이 잡혀 있어야 각자 이제 다른 반도체 회사에서 만든 반도체를 하나로 이을 수 있겠죠. 특히나 이게 최근에 중요해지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삼성전자가 최근에 반도체 공장에 들어오는 장비들이 자동화돼야 된다. 자동화는 필수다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지금 이제 자동화된 장비들이 이제는 뭐 사람을 이제 거치지 않고 완벽하게 자기 자신 시스템 자체로 통신, 자신들끼리의 통신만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링크 제네시스의 기술력이 더욱더 주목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해당 기술이 더욱더 저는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게 앞서 말씀드렸듯이 맞춤형 반도체를 만들겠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A라는 반도체를 만들 때 공정하고 B라는 반도체를 만들 때 공정하고 다를 겁니다. 각각 공정에 맞는 시스템을 새롭게 도입해 줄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링크 제네시스가 할 일들이 좀 더 많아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특히나 이런 지금 삼성전자가 준비하고 있는 마하 1, 마하 2 앞으로 더 많이 나오겠죠. 이런 유지보수를 위한 서비스를 개시하기 위한 반도체들이 더욱더 맞춤형으로 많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해당 부분을 주목하면서 투자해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링크 제네시스 말씀드렸고요. 난 추가적인 종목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재진의 상한가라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무료 자료집을 드리고 있으니까 요거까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어디서 받아갈 수 있냐? 핸드폰에서 얻어갈 수 있는데요. 핸드폰에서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서 검색하시면 있습니다. 이재진이라는 지금 이제 제 이름을 검색하시면 무료 어플리케이션이 나오고요. 무료 설치 버튼을 누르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어떤 화면이 나오냐면 급등추천주, 시황글, 포착 자료, 다양한 자료를 무료로 볼 수 있는 자료집이 나오는데요. 위에 있는 메뉴를 사용하시는 게 편해요. 근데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무료 아이디를 만드시면 100% 무료로 모든 정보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아이디 만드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해당 화면에서 뭐 급등추천주나 시황이나 위에 있는 메뉴 중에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로그인하고 나오거든요. 로그인하고 나오면 왼쪽 하단에 있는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하시고 회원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회원가입 클릭하시고 이용약관 동의, 맨 왼쪽 상단 체크, 우측 하단 가입하기 버튼 클릭하시고 이메일 주소 각자 사용하시는 이게 아이디입니다. 네이버 이메일 주소에 @naver.com을 직접 입력하세요. 네이버.com을 직접 입력하시는 게 핵심입니다. 비밀번호는 12346 12346, 성함은 아무거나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적고 아이디 가입하시고 나오시면 아이디 로그인 하셔야겠죠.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아이디 @naver.com을 직접 입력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로그인 상태 유지 꼭 체크하세요. 매번 새로운 정보가 매일매일 올라오기 때문에 요걸 체크해 두셔야 매일매일 고민 안 하시고 로그인 안 하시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편하게. 로그인 하시면 지금 현재 총 여러분들 다양한 정보를 드리지만 제가 간단하게 두 가지 정도 설명드릴게요. 지금 현재 이용할 수 있는 정보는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올라오는 장전 시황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해외 증시부터 시작해서 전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해외 증시부터 시작해서 최근 해외 증시의 가장 중요한 이슈가 무엇인지, 그리고 10년물 금리, 유가, 원달러, 금, 비트코인 흐름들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들 중에서 시장에 영향을 끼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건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오늘 시장은 어떨지, 그리고 전일자 상승 테마와 관련된 종목들은 어떤 종목이 움직였고 오늘의 주요 뉴스는 어떤 뉴스가 있는지, 그래서 오늘 결국에는 이 두 개를 비교해 봤을 때 어떤 이슈가 가장 강력하고 어떻게 우리는 매매를 준비해야 될지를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시장의 흐름을 알아갈 수 있도록 설명해 놨고요. 이건 하루 보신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주일, 이주일, 한 달, 두 달 계속해서 여러분들께서 보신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매일매일 8시 30분쯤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여러분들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추천주는 여기 있습니다. 급등 추천주에 있어요. 단기적으로 차트가 예뻐 보이는 종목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자료집을 드리고 있습니다. 2024년도 AI 로봇, 2000 어닝 서프라이즈 자료집 이거 다 있는데요. 보시면 가장 중요한 게 보시면 여러분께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곳은 공지글 세 번째쯤에 파일 다운로드라고 달려있는 게 있을 거예요. 클릭하시면 들어갈 수 있고요. 클릭하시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니까 다운로드 받아보세요. 근데 난 다운로드를 받았는데 어디서 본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핸드폰 뭐 복잡하잖아요. 그죠? 직접 올려놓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셔서 AI 로봇 2000지가 궁금하면 해당 요 게시글 클릭하시고, 그리고 AI 반도체 챗봇이 필요하시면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최대한 여러분들께 이제 종목이라도 보실 수 있게 이렇게 따로 올려놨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는데 문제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정도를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이 모든 정보를 100% 무료로 드리다 보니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이거 100% 무료? 좋긴 한데 이거 나중에 더 딴소리 하는 거 아니야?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100% 무료로 평생 진행될 예정입니다. 왜 그런 것이냐? 사실 장이 끝나고 나서 어떤 종목들이 가장 많이 올라갔는지 어떤 테마 있는지 정리하고 장 시작 전에 아침에 여러분들께 뭐 7시, 6시쯤 일어나서 장 시작 전에 해외 증시부터 시작해서 주요 지표들 싹 다 체크하고 시장 방향성 어떨지 예상하고 전일자 상승 테마 관련된 종목 정리하고 그리고 오늘 시장의 주요 뉴스 수십 개 중에서 핵심적인 뉴스들만 싹 골라서 관련된 종목까지 싹 정리하는 거. 그리고 2024년도에 2배, 3배 급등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종목들을 자료집을 준비하는 거, 차트가 예쁜 종목들을 찾아보는 것, 사실 여러분들께 해드리지 않아도 어차피 제가 해야 될 일입니다. 어차피 해야 될 일이요. 정말 높은 확률, 80%, 90% 확률을 원하는 사람이라면 이건 필수 중에 필수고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하지만 이걸 매일매일 한다는 건 또 다른 일이에요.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컨디션 안 좋아져도 하기 싫거든요. 예를 들어서 매일 1시간씩 30분씩 걷기만 해도 건강해진다는 거 알고 있으면서도 여러분들 매일 걸으십니까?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죠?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기 싫어질 때가 많고요. 안 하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특히나 컨디션 안 좋아질 때 하기 싫어요. 제가 최근에 컨디션이 안 좋거든요. 자, 그런데 이럴 때마다 이 나태함을 이겨내고 정보를 정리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동기부여를 받고 있습니다. 무슨 소리야? 매일 2,000분, 3,000분께서 제 어플리케이션을 들어와주고 계시고요.
그런 분들이 들어와 주시면서 제가 약속을 지키는지 봐주고 계신 거죠. 제 정보를 보시기 위해서 제가 무료로 정보를 공개해드리겠다고 약속드렸고 여러분들께서 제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계속해서 참여해 주심으로써 제가 어플리케이션에 정보를 안 올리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예, 나태해졌네. 예, 빠졌네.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되겠죠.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걸 바라지 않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소위 말해서 쪽팔리고 싶지 않기 때문에 저는 정보를 정리하게 됩니다. 가끔 가다가 조금 늦는 한이 있어도 여러분 무조건 모든 정보는 100% 무료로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시면서 저에게 동기부여를 주시고 저는 여러분에게 무료 정보를 드리면서 서로 윈윈할 수 있을 만한 구조를 만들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100% 무료니까요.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높은 확률을 원하는 투자자라면 이 정도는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기본적인 거니까 한 번에 이해가 안 되셔도 매일매일 보시고요. 무료 어플리케이션 올라오는 정보는요. 흐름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첫 번째부터 모든 것을 다 분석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먼저 흐름을 계속 익숙해지는 데 집중하시고 흐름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자료를 매일매일 보시면 1주, 2주, 한 달, 두 달, 세 달 뒤 분명히 여러분들 바뀌어 계실 겁니다. 시장을 볼 수 있는 큰 눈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 좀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또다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고생하셨고요. 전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고생하셨습니다.